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색철도기지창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수색철도기지창의 원래 이름은 수색조차장이 되겠고요. 이것은 1937년도에 중일전쟁을 수행하기 위한 군사 및 물류 배후 기지로서 용산역과 용산 차량기지의 복사판으로 수색의 추가로 만들어지게 된 것이 바로 이 수색조차장이 되겠습니다. 1914년부터 시작되었던 세계대전 이래로 이 병력의 운송과 군수 물자의 수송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었던 것이 바로 이 철도교통이 되겠고요. 이런 철도교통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전쟁 수행의 가장 필수적인 교통망으로서의 기능을 하게 되면서 일제강점기의 부산, 평양과 더불어 한반도의 3대 조차장으로 건설이 되게 된 것이 바로 이 수색조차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대륙 침략을 위한 교두보로서 이렇게 배후 기지로서 확보하게 되었었던 것이 바로 이 조차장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경성, 신의주 또 압록강을 건너서 만주 지역까지 이어지는 한반도 종간선인 경부선과 경의선을 복선하고 경주에서 제천 거쳐서 경성에 이르는 중앙선, 또 능곡역에서 의정부역에 이르는 원산 연해주 방향으로 가는 경원선과 이어지는 이런 교외선 공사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이 구성이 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수색조차장이 되겠는데요. 수색이라고 하는 지명 자체의 유래를 보게 되면 이것이 물가, 소위 이 지역이 지금 여기 지도상에서는 난지도가 되겠는데 오늘날의 이 하늘공원이 있는 지역이 사이에 샛강이 흐르고 있었고요. 이 샛강이 중요한 나루의 기능을 해왔었던 곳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난지도의 배후 습지로서 늘 물난리를 겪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 동네 이름이 물치라고 하는 명칭이 사용이 되게 되었고요. 바로 이 물치라고 하는 곳이 이름이 오늘날 수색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다라는 점에서 난지도의 배후 습지로서 사람들이 거주하기 적당하지 않았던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지역에 결국 차량 기지가 건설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신문 기사를 보게 되면 3대 조차장으로서 건설이 되게 되었었던 것이 이 수색이 되겠습니다. 부산 평양의 유수한 조차장의 뒤를 이어서 건설이 되게 되었고 막대한 예산이 들게 되었던 것 또한 이런 전쟁 수행을 위한 목적으로 이런 수색조차장이 만들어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색조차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 철도에서 객차나 화차 등을 분리를 하고 연결해서 열차를 조성하는 것이 바로 이 조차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색, 평양, 신의주, 만주로 연결되는 철도 보급로를 통합 관리하는 기능을 수행했었던 것이 이러한 수색조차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산역을 거쳐서 경성역, 능곡역을 거쳐서 신의주, 만주 지역으로 나아갔던 곳에 열차 관리를 담당했었던 것뿐만 아니라 이런 정비를 담당했었던 곳이 수색조차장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44년도 현재로 조차장 배선도, 이 당시에 이러한 철도 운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호체계였고, 이런 신호체계를 움직여 나가는 배선도의 모습을 통해서도 당시에 수색조차장이 얼마나 엄청난 규모였었던가를 알 수가 있겠고요. 이 궤도 연장만 해도 약 130km에 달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이 수색조차장의 규모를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공사진을 통해서 당시의 이 수색조차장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대륙 침략의 전초기지로서 수색기지창이 역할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한반도 각지에서 이어지는 노선들이 한 곳으로 모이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수색이었고, 이 수색은 그런 의미에서 대륙 침략의 전초기지로서 적합한 교통의 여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색동과 화전동 일대에는 이와 관련되는 시설로서 철도 관사와 육군 창고, 군 관사 등이 이곳에 속속 들어서게 되었었던 것이고요. 분단을 거치면서 특히 수도와 전방 지역의 접경지라고 하는 특수성으로 인해서 국방대학교라든지 비행장, 34단 등의 수많은 군부대가 이곳에 속속 들어오게 되었었던 것이고, 현재는 수색철도 기지창과 항공대학교가 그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의 이 수색기지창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루프형으로 되어 있어서 기차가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철로가 놓이게 되었었던 것이 이 철도 기지창의 모습의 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의 이런 모습들이 되겠고요. 자, 주변 지역에 지금 항공대학이 자리 잡고 있는 거라든지, 또 화전동 공동묘지라든지, 또 공양 쌍굴 같은 것들이 이 당시의 기지창의 모습을 우리가 흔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경성조차장 제3공구 내 소위 무연고 묘, 합동묘라고 하는 것이 지금도 이렇게 남아있는 것을 통해서 이 당시의 건설 과정에서 희생된 분들을 위한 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 남아있는 것이 이 경서 수색조차장의 일부였었던 굴이 현재 있는데요. 하나는 현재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길로 바뀌게 되었고, 하나는 폐쇄된 상태로 그 레일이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양 쌍굴이라고 해서 이쪽 쌍굴의 경우 한쪽은 아직도 레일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 오늘날의 지하철에서도 이 차량기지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차량의 이곳에서 정비하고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이 차량기지의 역할이죠. 그래서 1호선 같은 경우는 이문 차량기지, 구로 차량기지, 병점 차량기지가 이렇게 있어서 현재 여러분들이 늘 전철을 타고 다니시게 되면 늘 차량기지와 같은 안내를 듣게 되는 것 또한 이것 자체가 갖는 기능이 대단히 이 전철 운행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차량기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2호선의 경우는 군자 차량기지와 신정 차량기지가 있어서 이 차량기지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굉장히 넓은 터를 차지하고 있고 이것 자체가 중요한 소위 종점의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정도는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이 수색철도 기지창 또한 경부선, 호남선 등 우리나라의 주요 간선열차를 관리하는 대한민국 철도의 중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수색철도 기지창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철도 운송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공간이 바로 이 기지창에 해당이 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날의 경우는 이 수색철도 기지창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이 대대적인 개발이 이루어져서 디지털 단지 DMC 미디어 시티가 형성이 되고 이곳에 또 새로운 신도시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이제는 개발의 걸림돌이 되게 된 것이 바로 이 기지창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전하기 위한 은평 공영 차고지로의 이전 문제가 나오게 되면서 고양시와 서울시 사이에 결국 이런 이해 문제가 부딪히게 되는 것 또한 이 처음에 이 기지창이 만들어질 때만 하더라도 수색동 일대가 배후 습지로서 사람들이 거주하기 어려운 곳이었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신도시가 새롭게 개발되는 지역이다 보니까 나타나는 하나의 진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이 경의선으로 이어져서 대륙 침략을 위한 전초기지로서의 역할을 했었던 수색철도 기지창에 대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